저희 콜랩 직원분들이 이렇게 착하세요. 이제 도도를 만나러 갑니다. <laughs> 입틀막. 입틀막. 미팅 피팅을 갑니다. 귀엽죠? 신발이 다 뜯어졌죠? 집에 딱히 신을 신발도 없고 그냥 그 뜯어진 신발을 신고 나왔기 때문에 운동화라도 하나 살라고 삼성에서 잠깐 내렸습니다. 빨리 사서 가야 돼요. 이런 생각지도 못한 긴박함. 앞머리가 다 날아가고 난리가 났어요. 짠. 다행히 사이즈 맞는 게 딱 하나 있었어요. 딱 하나. 빨리 가야 합니다. 저희 콜랩 직원분들이 이렇게 착하세요. 밥도 사주시고. 빨리 빨리 역삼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브이로그를 찍는 고수님을 찍어야죠.
저희 콜랩 직원분들이 이렇게 착하세요. 밥도 사주시고. 나 <laughs> 리액션 좋고요. <laughs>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 귀중한 꼬다리를. 여기가 콜랩 사무실이 있는 위워크의 회의실이라고 합니다. 엄청 트렌디하죠? 멋있지요? 아유, 멋있지요? 저희 집을 이렇게 꾸며놨어야 되는데, 그쵸? 이제 미팅을 오늘 산 신발. 간다 간다 돈이 나간다. 여기는 저희 매니저님이 허물 벗듯이 코트를 벗어놓고 가셨고요.
그러니까 잘 쓰시려면 아이보다는 성인이 쓰셔야 되고.
제일 그때 설문조사 했을 때 좋을 것 같고 마지막 영상 올릴 때도 만들 때도 좀 기간이 충분하게 되지 않을까. 또 다른 하루. <laughs> 모자만 쓰고 오면 또 다른 하루. 이제 도도를 만나러 갑니다. 제가 저번에 다른 행사가 있을 때, 러쉬 행사 있을 때 도도를 만나려고 했는데 그때 도도가 헬스장에서 어디 찧어가지고, 문인가 어디 찧어가지고 아킬레스건 쪽인가? 아, 발등 쪽이 찢어졌대요. 그래서 7바늘 꼬맸다고 해가지고 걷기가 힘든 상태여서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저녁에 러쉬 행사만 갔다가 집에 다시 돌아갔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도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바쁘다 해서 못 만날 뻔 하다가 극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동네 근처에서 만나려고 합니다. 집에 좀 얼굴 비비면서 누워있었더니 화장이 다 지워져가지고 <laughs> 모자를 쓰고 왔습니다. 도둑루. 오랜만에 도도 얼굴 보러 갈까요? <laughs> 이렇게 서울 오면 약속을 많이 잡아야 돼요. 또 언제 볼지 모르니까. 오늘 도도랑 저는 커플 옷을 입고 왔습니다. 말을 하지 않아도. <laughs> 야, 진짜 커플 같아.
그러게 약간 탕이 조금 내가 조금 어두워서 그렇지.
주황 체크와 레드 체크. 잘 지내셨나요?
아주 잘 지내고 있었어요. 저 홍콩 갔다 왔잖아요.
아우, 때깔이 홍콩 때깔이에요.
그죠? 잘 먹어서 약간 중국 부자처럼.
중부.
<laughs> 만두집 가게 딸내미처럼.
아우, 나는 그냥 살부자.
아, 너 살 빠진 것 같아.
안 빠졌어. 나 자취하면서 나도 살이 빠진 줄 알았다? 느낌으로? <laughs> 샤워하면서 또 몸을 보잖아. <laughs> 근데 이게 그 체중계가 집에밖에 없어.
안 빠졌어. <laughs>
그래서 내가 본가에 와가지고 아, 진짜 빠졌을 거다 하고 딱 재봤거든? 더 찐 거야.
아, 진짜?
아니, 그러니까 확 찌진 않았는데 그냥 전혀 1g도 1mg도 줄지 않은.
조금. 아, 그래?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나 살쪘다고 어떡하냐고 이러니까 너 막 생활 규칙적으로 안 하고 막 운동 안 해서 그런 거래. 그래서 내가 그래도 나 느낌으로는 되게 몸이 느끼기로는 살이 이렇게 약간 들러붙는 느낌이었는데 착각이었나 봐. 그러니까 그 말을 하는 거 보니까 네가 밥을 잘 안 챙겨 먹은 거라고 딱 뜨끔했잖아. 도도가 선물 줬어요. 제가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빨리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뭔가요?
이거는 그 유명하다는 마약 쿠키, 제니 쿠키.
마쿠 마쿠?
어?
제니 쿠키?
응.
이거 보통 우리 한국에서 트럭에서 많이 파는 그 쿠키 아닌가요?
<laughs> 호두 과자 아닙니다.
그거 같은데?
그거 아닌데 되게 맛있었어. 좀 비싸고 무거운데 꼭 사야 된다 그래서 내가 처음에 한 통을 샀거든. 한 통을 사서 바로 까서 먹어봤어. 너 얼마나 맛있는지. 버터링이라는 거 어떤 사람은 너무 맛이 없대. 근데
향기가 팍 나, 커피 향기가.
커피랑 버터랑 이 버터링이랑은 달라.
차원이 달라?
근데 내 친구 어머니는 별로라고 하셨대.
그래? 이건 뭔가요?
이거는 그 가화병과, 아, 기화병과라는 내 펑리수? 그런 비슷한 거래. 파인애플 들어가 있는 거. 근데 이거는 회사 사람들 선물 몇 개 준다고 사왔는데 몇 개 빼가지고 갖고 왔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홍콩에서 무조건 사온다는 립톤 밀크티.
이거는 뭔가요? 이걸 무조건 사와?
그렇대. 한국 사람들 진짜 많이 사간대. 이걸 많이 사가는데 이게 좀 더 달대.
응.
홍콩 스타일이래. 근데 먹어보니까 홍콩에서 파는 밀크티랑 거의 비슷하더라고.
홍콩은, 응. 진해?
진하고 더 달아.
우유를 넣어서 먹는 거야?
그냥 물 넣어도 돼. 우유 가루가 이렇게 돼 있더라고.
아, 또 밀크티 사랑하시잖아요.
당도 100으로. 공짜 당도 100. 그리고 이거 보자마자 강현 오빠가 생각나가지고 오빠 생각나서 안 살 수 없었어.
응. 어머,
근데 너는 그냥 덤이야.
뭔데?
어머! <laughs> 입틀막.
아니, 일본 갔을 때 오빠가 이
상디가 왜 거기서 나와?
상디를 찾았다고. 그래서 이건 고수랑.
제가 맨날 오빠 상디 닮았다고 오빠 자동차 이름도 상디로 지어줬거든요. 어머, 이것도 오빠가 갖고 싶어 할 것 같아. 뺏어갈 것 같아.
luggage tag이에요.
어머, 고마워.
커플 하시라고.
진짜 강현 오빠 할 말이 생각이 난다. 나보다 낫다고 네가.
<laughs> 없어 이제.
야, 비타민 어디 갔어?
비타민?
어.
비타민?
이거.
입틀막.
<laughs> 까먹막, 까먹막.
<laughs> 내 방에 있어. 내 방에 있어.
집에 안락하게 잘 있어, 잘 있어, 잘 있어.
자고 있어. 자고 있어. <laughs>
강현 오빠가 그것만 기다리고 있는데?
아니, 나 가는 길에 가는 길에.
이렇게 나랑 한 번 더.
아, 나 귀걸이도 챙겨놨는데 너 그 짝짝이라고 내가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laughs> 그날 만나는 날.
아, 그거. 야, 사람들이 그거 내 패션인 줄 알아. <laughs> 한 장씩 껴보라고 준 건데 저는 그게 그 세트인 줄 알게 끼고 다니죠.
그날 만나는. 아니, 만나는데 내가 그거를 가방에다 다 챙겨놓고 그 세럼도 챙겨놓고 가방을 다 싸고 제가 아침에 출근하는 저 하기 전에 헬스를 갔다가 출근을 하려고 갔는데 헬스장에서 발을 해먹어가지고 그날 만나지 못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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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발등에 세기를 열어주셨죠.
예, 예. <laughs> 지금도 너무 아픈 것 같아 생각하면.
야, 상상만 해도 그때 상황을 좀 배터리 나가기 전에 적나라하게 좀 설명을 해주세요. 사람들이 똥꼬에 소름이 끼칠 정도로.
아, 헬스장에서 제가 헬스를 하고 이제 출근해야 되니까 빠르게 씻고 정말 다 씻고 나체로 이제 발 나오면서 그거 알죠? 화장실 문에, 아, 화장실 문?
응, 응, 어,
대중탕 문. 이렇게 유리문을 열고 제가 나왔는데 아직 발이 덜 나온 거예요.
응,
저 안에 있었던 거지.
응, 응,
그 위로 문이 지나갔는데 새끼발가락 했는데 조금 찢어진 줄 알았어요. 그래서 피가 조금 나길래 그래서 수건으로 쓱 닦고 에이 이러고서 나가서 연고를 발라야겠다 해서 뚝뚝 닦았는데 뚝 했는데 수건이 젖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gasps> 피가 너무 많이 나는 거지. 근데 그때는 그렇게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내 발 같지 않았어.
응, 응, <laughs> 어.
믿고 싶지 않았어. 피가 나서 이거 어떡하지? 일단은 나는 아무것도 입지 않았기 때문에 나가서 도움을 요청해야 돼서 뭘 입으려고 한 발 뗐는데 그 피가 계속 떨어져가지고 수건이 다 젖은 거죠.
착시인 줄 알아, 착시. 응. 음,
바닥에 막 피. 그래서 트레이너 쌤한테 연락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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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락처를 갖고 있는 쌤한테. 여자 직원을 보내주셔가지고 겨우겨우 옷을 입고 나왔더니 그분이 이렇게 지혈을 이렇게 시켜주시고 보시더니 상처를 이제 못 보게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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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더 불안한 거 있죠. 나 이제 발가락이 없어졌나? 아, 어떡해 이러고 그분이 저를 업고 응급실로 가셨어요.
음, 어, 어,
파상풍 주사를 맞춰주시고 항생제 주사를 맞춰주시고 소독해주시고 이렇게 사진도 찍고 꿰매주셨는데 마취를 안 하고 꿰매시면 어떡하나. <laughs> 마취 안 하시는 거 아니죠?
마취를 안 하고 꿰맨데 무슨 정글이냐고.
그랬더니 그래서 그분이 아무리 그래도 지금 전쟁통도 아니고 <laughs> 마취
마취를 안 하고 꿰매게. 야, 진짜 그 마취 그거 알죠? 마취 안 하고 꿰매려면 여기다 수건 해놓고
<laughs>
이렇게 해야 되는 거. 몇 번 안 남았어. 12번에 남았네. 근데 마취를 안 하고 좀 세상을 아직 잘 몰라요, 이 친구가.
너무 너무 아니 맞아요. 제가 아플 일이 없거든요. 엄마도 한 10년 만에 병원 갔냐고 물어보셨어요. 아주 제 몸이 소중히 다루는 친구이기 때문에.
<laughs>
아니 갔는데 소독할 때도 그 바늘이 달린 주사기를 바늘을 빼시고 그 소독 식염수 같은 거 이렇게 하시고 다시 바늘을 끼우시는 거야. <gasps> 저걸로 주사 놓으면서 소독하나. 그냥 뿌리는 거였어요. 거기에 집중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뿌리시고 이렇게 상처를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근데 얘기 들어보니 그 안에 이렇게 하얗게 인대랑 이제 그런 게 보였다고.
아우.
그래서 이제 뼈를 자꾸 이렇게 무섭게 발가락을 툭툭 하시면서 느낌이 나냐고.
움직여요?
<gasps> 나 발가락 잃었나? 내 발가락, 새끼 발가락.
<laughs>
그랬는데 다행히 문제없이 그냥 피부만 7바늘 정도 꿰맸는데 너무 깔끔하게 예쁘게 꿰매주셨어요.
몇 번을 꼬매셨죠? <clears throat> 어우.
근데 그 실밥 달고 홍콩에 다녀왔답니다.
정말 대단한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일본에 가서 그녀의 체력을 알아봤지만 발등을 7번을 꼬매고도 예, 그 실밥이 토토토 타타타타타타타타타 이렇게 타타타타타타타타 이렇게 <laughs> 터질 것 같은 느낌이 들었음에도 <laughs>
그 부는 거 이제 발이 너무 걸으면 팅 부어가지고.
그거 알아. <laughs> 대단한, 정말 잘 살 거예요. 도도는 정말 잘 살 거라고 제가 믿습니다. 그럼 저희는 오랜만에 만났기 때문에 토키토키 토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게 마지막이 될 수도 있으니까 마지막 인사 좀.
마지막? 너 이제 구독자 3만이.
이제 4,000명만 구독해주시면 꿈이 이루어집니다. 노래방의 꿈.
그래서 요즘 이제 저 이제 성대 관리를 좀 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오버하고 자빠졌네요.
쩐미를 이길 거야. <laughs> 이길 거야.
<laughs> 제가 지금 공약을 4명, 3명을 했죠. 도도는 노래방, 쩐미는 춤, 그리고 홍언니는 만세삼창을 했는데 강남에서 그 영상을 다 따로따로 올리고 그 view가 가장 많이 나오고 좋아요가 가장 많이 나오는 친구에게 상을 주겠습니다.
내 친구들 진짜 다 동원할 거야.
<laughs> 제가 상품을 준비해서 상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 돼. 아, 쩐미는 약간 다 믿고 본단 말이야.
쩐미 근데 이길 수 없어.
믿고 본단 말이야.
쩐미는 그냥 쌍지은만 나와도 그냥 클릭, 사람들 터치.
맞아.
<laughs> 믿고 미뽀점, 미뽀점.
맞아, 믿고 본단 말이야.
<laughs> 많이 준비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안녕. 미팅 피팅을 갑니다. 이렇게 입었는데도 더워요, 더워. 패션에 좀 일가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아실 수도 있어요. 박윤희 디자이너님을 아시나요? 그리디어스라는 브랜드를 만드신 박윤희 디자이너님을 만나러 가는데 어딘지 모르겠어. 난 왜 매번 길지일까? 길을 찾아봅시다. 이번 3월 말에 패션쇼를 여시는데 거기에 제가 아주 운 좋게 초대가 되어서 옷을 협찬해 주신다고 해요. 그래서 그 협찬 받을 옷을 고르러 갑니다. 출세했죠? <laughs> 출세 고수. 패션에는 저는 일가견이 없는데 한번 옷을 잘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라주시나? 이런 거 처음이라 잘 모르겠어. 뭔가 수상한 골목길을 지나서 <laughs> 수상한 사람 사는 데일 텐데 죄송합니다. 이렇게 꺾으면 있다고 하는데요. 담당자 분에게 연락을 해봐야겠습니다. 예진님, 차 조심, 차 조심. 길이 왜 이래요? 전혀 다른 길인데?
찾아오다가 왔던 기억으로 와가지고 주소를 잘못 등록한 게 아닐까.
완전 헷갈리셨죠? 그런 게 아닐까.
오늘도 역시 폐인의 모습으로.
<laughs> 아니, 오늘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조금 메이크업을 했습니다.
내가 들어가도 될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뵙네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얼굴이 정말 조망만하시네요.
연예인 같으시네요.
<laughs>
저희가 이번에 뉴욕에서 쇼 했을 때 헤어랑 메이크업인데요.
네. 네.
뮤즈가 마리 앙뚜아네트예요. 그래서 입술은 저렇게 하트로 하고 볼터치 빼고 나머지는 좀 심플하게 헤어는 다 저런 식으로 하고요.
네. 네.
괜찮으신 거 있으면 한번 둘러보고 계세요.
네. 완전 이 약간 시그니처 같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약간 여기서 튀어나오고 저기서 튀어나오고 그런 걸 제가 인스타에서 많이 봤거든요. <laughs> 화려함의 극치여서 위험이 느껴져요. 위험, 위험. 어디 찍으시는 거예요?
계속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디 찍으시는 거예요?
이거 찍네. 오해하지 마세요.
그리디어스라는 브랜드의 쇼룸이라고 해요. 협찬받을 옷 입어보고 고르고 받아서 집에 가면 됩니다. 훔쳐가면 안 됩니다. 사야 됩니다. 저는 이렇게 입고 왔어요. 보이시하게. 저희 선생님 너무 소두지 않습니까? 얼굴이 주먹만 하세요. <laughs>
진짜 붕어처럼 나오네요, 이거.
아니, 너무 미인이십니다. 너무 미인이십니다. <laughs>
그리디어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고수님.
네.
뭔 고수인지 모르겠지만 더 멋진 고수가 되길 화이팅!
네. 너무 따뜻해.
뜨거워요? 핫!
네. 어디 찍으시는? 계속 어디 찍으시는?
뜨거워요? 핫!
쑥이 언니가 입은 옷이라고 합니다. 한번 입어볼까요? 보지마. 짠. 귀엽죠?
귀엽네요. 약간 스커트.
영어.
<laughs> 아, 제가 좀 피곤해서 죄송합니다. 귀여워. 귀여워.
결제하시죠.
얼마라고 물어보기가 너무 겁난다.
결제하시고요.
약간 좀 데일리하고 cute cute한 옷으로 골라주신 것 같아요. 그쵸?
고수님 워낙 cute하셔서.
장난 아니죠? 이게 또 이 브랜드를 또 대표하는 네.
그런가 봐요.
연예인분들이 많이 입으시는 아시죠? 나오죠? 익숙하죠, 여러분? 이거 너무 예쁘다. 신기해.
카메라에
보이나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구리 닮은 <laughs> 가을이라고 합니다.
연예인 같아요.
연예인이요? 곤충 같아요. 아, 뭐 같이 할래요?
뭘 같이 해요?
길에서 뭐 생쇼하는 거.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더퐁스의 가을이자 패션 유튜브 채널 하는 패션에 빠지다 가을입니다. 너무 실물이 훨씬 예쁘다, 근데. 그쵸? 나도 실물이 훨씬 예쁜데.
카라 부분 되게 특이해서 왔더니 안에 또 이렇게 있어.
아, 약간 여성스러운
옷을 골랐어요. 저는 맨투맨. <laughs> 네, 나머지 스타일링은 다 나의 몫인 건가. 자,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 역시 집이 최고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이제서야 알 것 같습니다. 저의 무대, 저의 세상. 아, 편하네요. 이제 또 봄이라 막 난방비 걱정도 솔직히 안 해도 되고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가 집이 편한 이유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컴퓨터가 있고 일단 제가 편집을 하고 싶을 때 편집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편집을 하고 영상을 올릴 수 있다는 공간이라는 것만으로도 안심이 돼요. 일단 집에 가면은 저는 맥북 같은 게 없기 때문에 편집을 못하니까 심적으로 약간 아, 빨리 편집해야 되는데 편집하고 싶은데 막 이런 생각이 계속 들어요. 딱히 집에서 할 것도 없고요. 사실 책 읽고 그런 거밖에 없고, 사실 서울 집에 가는 이유는 가족들이랑 같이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아니면은 외부 일정이 있기 때문에, 서울 일정이 있기 때문에 가는 거라서 사실 집에서 오래 있을 그런 거는 사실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laughs> 심심하고 시골집 놀러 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저한테는. 그리고 사실 서울에 일정이 있다고 하면은 보편적으로 미팅이라던가 아니면 행사를 가는 일 때문에 가는 거기 때문에 아무리 즐겁게 즐기고 와도 조금 약간 기가 빨린다거나 <laughs> 그냥 아무도 내 기를 빨아가지 않는데 그냥 나 혼자 기가 이게 막 기를 뿜뿜 해야 되니까 기가 빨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약간 체력적으로 좀 힘들기도 하고 막 어깨 같은 데가 많이 굳고 또 그 행사장에 갈 때 화장을 한다거나 옷을 입는다거나 하는 거에 대한 부담감도 어느 정도 있죠. 저의 집에 오면 마음이 편해요, 그냥. <laughs> 너무 좋아. 나 우리 집이 너무 좋아. 저녁을 다이어트 도시락으로 먹으려고 데워왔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댓글을 막 읽는데 어떤 분이 기초 화장 정도는 하고 영상을 찍어달라고 그러면은 영상 보기 편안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제 일상 채널인데 무슨 엉뚱 생뚱맞은 소리를 하시는 거죠? 그런 댓글을 달면서 영상 잘 봤어요 라는 말을 붙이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보여줄게.
저의 거의 대부분의 일상 영상은 맨 얼굴로 하는데 베이스를 바르고 하면 보기가 편할 것 같다는 건 무슨 문 앞뒤가 안 맞는 말이죠? 가끔 그렇게 앞뒤가 안 맞는 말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뷰티나 일상이나 그런 엉뚱 생뚱 빵뚱하고 제가 절대 절대 들어주지 않을 것 같은 이상한 요구는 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여줄게.
열심히 편집을 할 겁니다. 저는 역시 편집쟁이가 제일 편해요. 서울에 오래 있는 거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오늘부터 편집하고 촬영하고 영상을 열심히 많이 올리겠습니다. 안녕.